오늘은 이제 자리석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자리석은 이게 이제 어, 이제 부수를 어느 정도 개념이 이제 들어갔기 때문에 이것은 집엄이라고 해서 어, 언덕에 지은 큰 집 같은 거를 말하는 거죠. 큰 집에는 사실 여러 사람이 모이잖아요. 그러니까 자, 이것은 이십, 이십 명 이상을 뜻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 이십, 이십 명, 이름이 미스물 입이잖아요. 네, 그리고 이것은 이제 헝겊을 말하죠. 천에 관련된 거는 이것이 다 나온다고 그랬죠. 헝겊, 건이죠. 어, 고대에는 천으로 된 방석, 방석이에요. 이거 천으로 된 방석, 방석에 자리를 잡고 앉아 있는 거죠. 그러면은 자, 여기도 다, 어, 여기 웃사람이 이렇게 앉아 있고, 그 다음에는 다른 다 방석이 이렇게 다 있죠. 그래서 여기 자리에 앉는 좌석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것이, 어, 자리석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천으로 만든 이제 많은 방석을 말하니까 이것은 이제 형성자예요. 형성자. 자, 그 다음에 요것도 형성자인데 또 요것도 분해를 해볼까요? 자, 요것은 뜰정인데 큰 집에 요거는 정이 있어요. 요거 정. 자, 요거 정은 이제 고들정이에요. 고들정. 그래서 여기 사람이 땅 위에 곧게 서 있다. 땅 위에 곧게 서 있다. 고들정. 그런데 요거하고 비슷한 한자가 있어요. 자, 요것은 앞에서 했듯이 요 선비사가 들어가면은 요것은 마틀림이에요. 마틀림. 그래서 요것은 북방임도 됐었죠? 어, 수를 뜻하기도 하고. 자, 그래서 요것은 임 시리즈. 자, 요것이 나오면 정 시리즈예요. 정은 보통 임금왕처럼 이렇게 오기도 해요. 그런데 인쇄체에는 자, 요거하고 요것도 구분이 잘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인지 임인지를 미리 잘 이제 구분을 해야 되는데, 자, 요 정은 앞에서도 했지만은, 자, 요렇게 하면은, 자, 요것이 조정정이에요. 조정. 나라의 일을 보는 이제 조정이 있죠. 조정정. 자, 지금 이거 손비로사로 쓰면 안 되고 여기 흙토로 이렇게 써야 돼요. 그러면은 자, 바르고 곧은 사람이 조정일을 봐야지. 자, 우리가 지금도 마찬가지죠. 바르지 않은 사람이 나란 일을 보면은 백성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요 내면을 알려면은 외면을 어느 정도 볼 수가 있어요. 내면을 다 볼 수 없으면은 외면으로 볼 때 이것은 어, 길게 걸을 인이죠. 이렇게 길게 걸을, 길게 걸을 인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조바심이라든가 그런 것이 없이 대담하고 좀 의젓한 거예요. <laughs> 진중한 거. 그런 걸음을 길게 걸을 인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음이 인일 때는 인은 요 인과 사람은 요 인이 다 들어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어질인, 사람이, 길게 걸을 인, 또 요것은 걷는 사람인, 요것도 행동이에요. 자, 그래서 음이 같으면은 같은 뜻을 가진 게 한자가. 그래서 조정리를 보시는 분들, 예, 리더의 자격이 있는 분들이죠. 자, 그래서 조정정이고, 그러면은 음이 이제 여기 결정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형성자이죠. 자, 요것도 형성자예요. 그러면은 조정에, 조정에 청와대에 들어가는데 요 신하들이나 직위를 가지신 분이 걸어서 의젓하게 가시는 거예요. 의젓하게 들어가신다. 자, 그런데 여기 양옆에 뜰이 있어요. 뜰. 그래서 이것은 뜰정이잖아요. 뜰정. 조정이에요. 조정. 그런데 나라의 근본되는 조정이 이렇게 건축이 됐잖아요. 건립이 됐으면은 또 이것이 축소해서 일반 백성들까지도 집집마다 요 뜰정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집마다 돼지를 기르면서 가정이 있는 거예요. 가정. 밖에 나가면 바로 이렇게 꽃피는 뜰이 있어요. 뜰. 거기를 가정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혹시 형제끼리 분란이 일어났어도 밖에 좀 나와서 바람을 쐬면은 이렇게 예쁜 꽃들이 즐거움을 또 주거든요. 집 주변에 꽃밭이 있는 거예요. 그 조정대회가 있죠. 그럴 때는 배, 배정이라고 그래요. 배정.
그리고 필순이 우리가 길게 걸을 인이나 시험시험 갈착은 항상 마지막에 해야 돼요. 자, 배주를 쓰고, 자, 여기를 쓰고 맨 마지막에 여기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배정이에요. 자, 그런데 이것이 이제 앞에서 기억이 나는데, 자, 구전문학 고대부터 귀로 우리가 들어서 문자가 없을 때, 글자가 없을 때는 듣기가 지금보다 훨씬 더 잘 됐겠죠. 그래서 이게 들은 바를, 들은 바를 잘 드러내다. 잘 드러내는 사람, 자, 요것이 나타낼 정인데, 드러낼 정, 이것이 성인으로 가요. 큰 일을, 인류의 큰 일을 해내는 사람. 크다, 클 거, 거룩하다. 거룩할 성, 클 성이에요. 크다, 큰 일을 해내신다. 그래서 우리가 성인이라고 하죠. 성인. 그래서 여기까지도 형성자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요거 고들정 하나를 알으면은 다 이제 정으로 온다라는 거, 이런 걸 알으면 되겠고, 자, 급수가 올라갈수록 반복이 계속되니까 한 번에 입력하려고 하면은 암기식은 가능해요. 그렇지만은 예, 꼼꼼하게 다시 반복, 반복 이렇게 해서 한자를 계속 새겨가는데, 이 원리에 의해서 한자가 형성자로 나아간다라는 거를 이게 인지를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요것은 이제 법식이죠. 여기 주살익, 주살, 편말익이라고 그랬죠? 거기다가 이게 만들공이잖아요. 만들공. 자, 이 인류가 이제 계속 발전을 하잖아요. 성장 발전을 하면서 선조들은 요대로 하는 것이 우리 인류에 있어서 후손에게 가장 법이 된다. 어떤 것을 이제 만들어냈을 때 그것이 공식이 되는 거예요. 더 이상 다른, <laughs> 다른 거에 기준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것이 법식이 된 거예요. 요대로 해라. 요거 표지판이잖아요. 표지판. 그래서 수학 공식이 있죠. 또 예식이 있죠. 장례식도 있죠. 예, 졸업식, 또 입학식. 자, 그래서 법이 되는 것이 기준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요런 것은 자연법에 관련된 것은 물이 자연스럽게 흐르잖아요. 최고의 선은 이제 물에다가 비유하듯이 우리가 차례대로 순서대로 내려가는 거, 예, 순리대로. 그리고 당연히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흐르잖아요, 물은. 그래서 이것은 자연법이에요. 자연스럽게 물 가듯이 흘러가는 거, 법, 법이죠.
자, 그래서 요것은 회의자가 되겠어요. 자, 요것은 이제 차례순이거든요. 차례순, 순할순도 되죠. 질서를 지킬 땐 차례대로 이제 어, 순서가 있잖아요. 이것도 내천이 나왔는데 아까 물수처럼 여기 자연법이에요. 자연스럽게 흐르는 물처럼 사람, 이거는 머리혈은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내천 플러스 머리혈이에요. 그러면 소우주니까 내 머리에서도 피가 흐르고 있죠. 예, 또 산소 공급도 되고 있죠. 그러니까 그것이 차례로 순서대로 간다. 그래서 차례대로 흐른다. 차례 순이에요. 우리가 순리대로 산다. 그래서 이름에도 어르신들은 순자를 많이 넣었어요. 근데 요즘은 이제 순자를 넣으면 좀 촌스럽다고 하잖아요. 예, 그래서 어른들 이름에는 순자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이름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머리혈도 안 따랐고 또 내 천도 안 따랐기 때문에 이것은 또 회의자가 되겠어요. 네, 그 다음에 사랑의 자가 나왔네요. 사랑의 소리는 예, 아무리 많이 들어도 기분이 좋아요. <laughs> 자, 그래서 어, 사랑인데 실제 사랑의 속에는 어떻게 하는 것이 사랑인가, 이걸 한번 오늘 철학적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손톱조는 이름이 손톱조인데, 자, 이것은 섬세한 손끝이에요. 섬섬 옥수처럼 섬세한 손으로. 자, 이것이 이제 이렇게 간 거죠. 그리고 여기 덮여 있는 마음, 덮고 누구나 다 덮고 싶은 허물이 있어요. 허물. 우리가 어릴 때부터 추적해 보면은 허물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뒤에서, 이건 뒤저울 치죠. 뒤에서 보듬어 주는 거예요. 누구나 갖고 있는 허물. 그럼 이것이 지나가는 사람이 많이 알겠어요? 가까운 사람이 많이 알겠어요? 예, 맞아요. 가까운 형제, 부모, 친구가 나의 단점, 허물을 많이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진정한 친구, 진정한 또 형제, 또 자녀, 부모에게는 자녀일 수도 있죠. 어, 그때 허물을 감싸줘야 돼요. 이게 중요한 것은 허물을 덮어준다. 마음에 특히 허물된 거, 허물된 것을 뒤에서 섬세하게, 섬세하게 덮어주다.
자, 그러니까 효녀 심청이도 아버님의 눈을 봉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예, 그러니까 몸을 바쳐서라도 그 허물을 덮어주려고 그 몸을 던진 거잖아요, 임당수에. 예. 그리고 한자어로 사랑해를 한번 해보면은, 예, 이거 생각사, 이것은 제가 지금 한자어로 <laughs> 사랑해를 그냥 만들어 본 건데요. 예, 이것은 이제 밝을, 밝을 랑이 있죠. 예. 그래서, 어, 이렇게 가출해. 이것이 사랑해라고, 예, 만들어 봤어요. <laughs> 한글로 사랑해를 한자어로 만들어 봤는데 정말 밝은 생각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예, 상대를 이제 사랑하는 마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어, 요것은, 어, 회의자인데 사랑이 너무 지나치면은 어떻게 될까요? 사랑의 눈이 먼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여기 사랑의 눈멀에도 이렇게 써요. 애꾸눈이 있어요. <laughs> 그리고 애매모호하다. 예, 경계가 없어요. 너무 사랑하다 보면은. 그래서 또 이것은 밝지 못하다, 해처럼. 예, 그래서 어두울 애도 있어요. 눈, 눈이 멀었다. 눈멀 애고. 자, 그래서 오늘 또, 어, 멋진 말, 정말 기분 좋은 말, 사랑의 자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공경할 경이네요. 자, 공경할 경은 이것이, 어, 여러 번 이제 양뿔이 이제 쓰였었죠. 양뿔개. 짐승하고 오면은 풀초가 아니고 양뿔로 쓰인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것은 입 안에서 쌓여 있는 말. 이게 글귀구잖아요. 글귀구. 그런데 이것은 양뿔이 있는 요 양을 말하는 거예요. 양. 그래서 이것은 양구예요. 양구. 자, 한자는 일 번을 명사로 해야지 우리가 이 인지가 잘 돼요. 그래서 양. 양은 목소리가 예, 뭐 어흥 이런 것도 아니고 개처럼 막 짖는 것도 아니고, 네. 양은 매 하고 아주 <laughs> 순한 목소리를 내요. 그래서 이것이 양구, 음, 작은 소리를 낸다. 그래서 진실된, 진실된 소리, 진실로 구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 작게, 아, 네, 그렇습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상대에게 조금 구차하게 되는 거예요. 구차하다, 당당하다 하고는 조금 반대가 되겠네요. 예, 그래서 구차할 구도 되는 거예요. 진실로 구도 되고. 자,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웃사람을 공경한다든가 친구지간에도 예를 이제 갖춰야 되죠. 예, 그래서 이것이 요 공경하는 거예요. 공경할 경이죠. 그러니까 요것은 칠복, 요거 플러스 칠복이에요. 칠복. 여기 플러스 칠복. 칠복은 칭찬이라고 그랬죠. 칭찬, 격려, 충고, 확인 이런 걸로 쓰인다고 그랬죠. 칠복 정자는 이건데 이렇게 다른 한자에 쓰일 때는 이렇게 변형해서 쓰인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공경하는 마음은 양처럼 순하면서도 어때요? 어른도 칭찬을 듣기를 좋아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도 칭찬이고 인사 잘하는 것도 칭찬일 수 있어요. 그리고 어른도 때로는 <laughs> 격려를 받, 받아야 되죠. 아버님 대단하십니다. <laughs> 네. 그런데 또 이제 몸에 해로운 거를 계속 이제 습관처럼 드신다든가 그러면은 또 애정의 충고도 드려야 되겠죠. 그런 것이 공경이에요. 예, 공경이 뭐 큰 게 아니라 첫째는 다소곳하고 말씀을 드리는 거, 이것이 첫 번째 공경이다. 자, 그래서 공경, 경을 해봤습니다. 이런 것은 이제 회의자가 되고 그 다음부터는 형성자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말씀언이 들어갔죠? 그러면은 이것은 예, 깨우칠 경이에요. 깨우칠 경. 또 깨우쳐 주기도 하고 깨달음도 오죠? 깨달을 경. 뭐 경계를 하게 하죠. 자, 경찰할 때는 이 글자예요. 경찰. 살필 차례죠. 네. 또 우리가 앞에서 말말을 배웠죠? 자, 말은 놀라는 성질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말말을 넣으면은 뭐가 될까요? 네, 놀랄 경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경치가 아주 특별한 곳에 가면은 경탄을 합니다. <laughs> 그리고 애기들이 문소리에도 놀라는 것을 경기라고 해요. 자, 그래서 놀랄 경까지 해봤는데 여기는 다 형성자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경례할 때 쓰는 거, 상대를 이제 공경하는 마음으로 예를 갖추는 것을 경례라고 하죠. 이것은 예도 예예요. 이것은 제사시, 제사시 플러스, 자, 요게 뭘까요? 자, 요것은 제기예도 되고 풍성할 풍 약자도 돼요. 약자. 근데 여기는 제기예로 쓰인 거예요. 물론 그 안에는 풍성하게 우리가 제물을 이제 바치는 그런 이제 내용도 있지만은, 우리의 예는 돌아가신 분에게부터 근원이 있어요. 부모님이나 이제 조부모님들은 우리보다 먼저 돌아가시잖아요. 자, 돌아가셨어도 그분에게 예, 제를 올려요. 그것은 우리가 인간으로서 살아생전에 미처 다하지 못함을 돌아가셔서라도 우리가 다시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 그런 이제 정성된 마음이에요. 이것은 만물 중에서 사람에게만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얘는 그런 아주 깊은 인간의 그 마음이 들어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얘도 예예요. 그럼 얘가 제기, 그릇이라는 제사 때 쓰는 이제 제기라는 요 콩두가 제기두였죠? 제기에 이렇게 바구니만큼 풍성하게 올려놓은 것이 제기예거든요. 그러니까 요것이 형성자가 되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음, 샘, 샘산이네요. 샘산도 앞에서 예, 한번 했었죠. 요것은 대죽, 대나무 가지로, 산가지로. 한자는 하나는 예, 반드시 하면 하나, 하나는 이렇게 다르게 표현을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대나무를 보고 만든 글자 대죽인데, 자, 요것으로 우리가 또 셈을 해보기 시작했어요. 어떤 다른 물건을 대체한 거죠. 네, 그래서 요것으로 예, 셈을 했다. 대나무 산가지로 셈을 하는데, 자, 요것은 눈목이죠. 눈목. 눈으로 잘 보고, 자, 이것을 눈으로 아주 잘 봐야 되겠죠. 그리고 두 손으로 셈을 하는 거예요. 자, 이것을 이제 손으로 세봐야 되겠죠. 헤아려 봐야 되겠죠. 자, 요것을 셈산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또, 또 요것이 있었잖아요. 자, 요것은 거듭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자, 확인, 확인을 해봐야 된다. 예, 어리, 어리석지 않으려면은 반복을 해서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것이 셈수예요. 그래서 우리가 산수라고도 하고, 예, 또 학년이 올라가면은 예, 수학이 있어요. 수학이라는 예, 학문이 있죠. 자, 그래서 셈산, 셈계, 셈수를 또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요것은 또 해이자가 되겠네요. 자, 요것은 있을재예요. 있을재. 자, 있을재는, 자, 요것이 앞에서 요것이, 예, 요것이 나무 뿌리, 뿌리가 지금 이렇게 그 어느 정도 내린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앞으로 뿌리 내린 이 나무는 크게 자랄 확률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이 제주재예요. 그런데 이 뿌리가, 요 뿌리가 이렇게 간 거예요. 이렇게. 요것이 이렇게 간 거예요. 자, 요 뿌리가 내릴 때는 여기에 땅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땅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땅이 없이는 나무를 사와가지고 그 묘목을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것이 땅이 있는 거예요. 있을 재. 예. 자, 그런데 이것은 있을 유잖아요. 이것은 손에, 오른손에 실물인 고기가 있다. 고기가 있다. 있을 유죠. 그러니까 내 몸이 있는 거나 똑같아요. 있다, 없다. 자, 이것은 내가 있어도 땅이 없으면 <laughs> 소용이 없는 거죠. 얼마 못 가죠. 뿌리를 내려야지. 존재할 때는 이거예요. 존재. 있다, 없다. 없다. 아예 아무것도 없는 거, 불에 타서 아무것도 없다. 이거는 실제가 있다. 그래서 요거의 반대는 없을무죠. 그래서 있을 재를 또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있을 재는 여기 재주재에서 왔기 때문에 이것은 또 형성자가 되는 거예요. 형성자. 그 다음에 이것은 서로상인데요. 자, 이것은 또 회의자예요. 회의자. 자, 나무목이죠? 나무목 플러스 눈목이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오행으로 치면은 이것이 예, 생명 중에서 또 우리가 앞에서 천간지지를 해봤잖아요. 그런데 어, 소주인 나를 중심으로 어, 사람 몸을 중심으로 할 때 예, 목으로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상생상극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금, 금생, 금생수 바위 같은 데서 어, 물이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또 물은 무엇을 키워준다? 수생목이잖아요. 그 다음에 목은 목생 불을 지피려면은 나무가 반드시 있어야 되죠. 나무가 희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목생화. 그 다음에 뭐예요? 여기 이제 재가 되면은 흙으로 다시 돌아가죠. 그래서 화생 토잖아요. 그 토생 또 금이 되는 거고, 이것이 다시 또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이렇게. 자, 이런 것을 이제 상생이라고 하잖아요. 서로상, 이때 상생. 서로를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서로상 도울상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눈목이 왔기 때문에 실제 조상의 부모님, 할아버지의 눈으로 지금의 나를 보고 있다. 위에서 보고 있다. 살아계셔서도 할아버지가 보고 있지만은 돌아가셨어도 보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것이 어떤 예, 모양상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의 내가 있기까지는 예, 반드시 조부모의 영향력이 있고, 그래서 우리가 돕는데 이게 직계가 가장 많이 돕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자, 서로상은 여기다가 마음심을 넣으면은 예, 이것이 생각상이에요. 생각상. 그러면 여기부터는 형성자가 되겠네요. 저기가 회의자였으면은. 그래서 우리가 이런 어려운 단어가 있죠. 사상적이다. <laughs> 생각은 특히 다 이제 각자 할 수 있지만은, 예, 우리가 이렇게 사상으로 또 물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바른 사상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예, 한문 공부를 해서 바른 생각, 예, 이것도 생각, 생각, 사예요. 그래서 어, 사상이라는 어, 아주 철학적인 어, 단어까지 한번 해봤네요. 좋은 사상을 가지고 대한민국의 단군 할아버지의 후손으로 정말 세계를 끌고 갈 한자를 예, 충분히 익혀야 된다. 예. 이왕이면은 한학 사상에 <laughs> 들어가면은 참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